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비대면 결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어, 비대면 결제는 다들 아시겠지만 고객님이 매장에 방문하지 않더라도 그 고객님의 카드 번호, 그리고 유효기간, 그리고 어느 카드사인지, 현대인지 롯데인지 국민인지, 다시 한번요. 어느 카드사인지, 그리고 카드 번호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유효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이 세 가지만 알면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고객이 매장에 방문하지 않더라도 결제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걸 우리가 비대면 결제라고 합니다. 자, 비대면 결제를 할 수 있는 방법은요. 여기 보시면 어, 신용 버튼이 있습니다. 신용 버튼이 보여드릴게요. 여기 신용 버튼이 있죠. 신용 버튼이 있습니다. 자, 단말기에는요, 거의 신용 버튼이 있습니다. 비대면 결제를 할 수 있는, 여기 보시면 이 단말기도 제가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죠. 여기 보시면 여기 신용이라고 있죠. 여기 잘 보여드릴게요. 네, 버튼 중에 여기 신용 버튼이 있죠. 신용 버튼, 여기 신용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상단에 보통 주로 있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신용 버튼이 여기에 있고요. 이 단말기는 여기에 있죠. 그리고 무선카드 단말기도 마찬가지로 신용 버튼이 있습니다. 자, 신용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신용 버튼을 누르면, 자, 크게 어, 나머지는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고요. 이 두 가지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용 승인하고 전화 등록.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신용 승인과 전화 등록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요. 어, 이 전화 등록에는 전화 등록에는 승인 번호를 누르라고 합니다. 신용 승인에는 승인 번호를 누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다시 한번요. 어, 신용 승인과 전화 등록의 가장 큰 차이, 차이점은 전화 등록에는 전화 등록에는 승인 번호를 누르라고 하고요. 키인, 어, 뭐죠? 신용 승인에는 승인 번호를 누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용 승인이 가장 간편한 어떤 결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전화 등록 같은 경우는 카드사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 현대하고 하나카드가 있습니다. 현대하고 하나카드, 히읗으로 시작하는 카드가 현대죠. 그리고 또 하나죠. 하나카드하고 현대카드는 이 번 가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모든 카드들은 다 일 번에서 하면 됩니다. 일 번에서 하는 거를 우리가 키인 승인이라고 하고요. 이 번에서 하는 경우를 우리가 전화 승인이라고 합니다.
신용 승인에서 하는 거는 키인 승인, 전화 등록에서 하는 거는 우리가 어, 전화 승인이라고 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에는 승인번호를 누르라고 하고요. 여기에는 승인번호를 누르라고 할 필요가, 아, 승인번호를 누르라고 하지 않습니다. 한번 볼까요? 일 번 볼게요. 자, 금액을 입력하면 됩니다. 이십오만 원. 그 다음에 입력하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 이제 카드를 삽입하세요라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카드를 삽입할 수가 없죠. 왜 그럴까요? 어, 비대면 결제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러면 삽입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고객님의 카드 번호를 눌러주면 됩니다. 눌러볼게요. 뭐 가령 카드 번호는 보통 어, 열여섯 자리인데요. 이렇게 아무렇게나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제가 그리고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유효기간 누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유효기간이 뭐 이십구 년 공칠 이렇게 연월을 잘 봐야 됩니다. 어떤 카드는 월년으로 되어 있어요. 월년 뭐 공칠 그 다음에 슬래시 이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체크기에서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연월이니까 연월을 하시면 되겠고요. 입력하시고 할부 개월수 일시불이면 입력입니다. 자, 할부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할부를 하지 않기 때문에 영 개월이라는 얘기죠. 일시불은 입력하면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 영 개월에서 입력을 누르면 됩니다. 삼 개월은 삼 자를 누른 다음에 입력하면 됩니다. 그러면 사인을 하라고 하겠죠. 여기 서명을 하라고 나타납니다. 이때 서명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어, 여기 신용 버튼을 누른 다음에 신용 승인 같은 경우, 전화 등록 같은 경우는 현대하고 하나, 현대하고 하나 카드는 이 번에서 하고 나머지 모든 카드는 다 일 번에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성, 뭐 비씨, 우리, 그다음에 뭐 기업, 뭐 새마을, 신협, 우체국, 여하튼 하나카드와 현대카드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카드는 일 번에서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이 그 전화 승인 같은, 이 신용 승인 있죠. 신용 승인 같은 경우는 보통 한도가 있습니다. 한도가 무한정 주는 게 아니에요. 카드사에서요. 어, 보통 보니까 음, 제가 최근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고객이 육백만 원을 결제를 한 거예요. 그 카드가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여하튼 하나카드하고 현대카드가 아니었기 때문에 일 번에서 그 고객님이 하신 것 같아요. 육백만 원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결제가 안 된다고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그쵸? 키인 승인이 안 된다. 키인 승인이 안 되기 때문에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 알고 보니까 한도가 있는 겁니다. 그게 어떤 카드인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요. 육백, 오백을 보통 한도를 줍니다. 오백을 한, 한 달 동안의 한도를 오백 정도 주는 것 같아요. 뭐, 뭐 삼성도 마찬가지고 현, 어, 뭐 비씨도 마찬가지로 보통 오백 정도 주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그 한도를 늘리고 싶으면 카드사하고 전화를 해서 늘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농협카드에 한번 예전에 한번 전화했던 적이 있는데요. 농협카드 같은 경우는 어, 한도가 어, 그것도 오백인데 만약에 이제 그 이렇게 신용승인을 노래, 신용승인을 통해서 비대면 결제를 하려고 하는 경우에 만약에 삼천만 원을 결제할 일이 있다. 이번 달에 삼천만 원을 결제할 일이 있으면 그 삼천만 원의 뭐 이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달라는 겁니다. 삼십만, 삼천만 원 이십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육백만 원이겠죠? 육백만 원으로, 육백만 원을 농협카드에 이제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보로 맡겨놓는 겁니다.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요. 비대면 결제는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사고가 날 수도 있겠죠. 그 카드가 분실 카드인지 어떤 카드인지 알 수가 없죠. 남의 카드를 갖다가 불러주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카드가 아니고 남의 카드를 또는 뭐 주운 카드를, 주운 카드나 뭐 남의 카드를 가지고 결제를 시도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위험성이 있는 거예요, 비대면 결제는. 그래서 카드사에서는 한 달간 그, 그 비대면 결제 한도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만약에 그 뭐 롯데카드인데 롯데카드를 뭐 여러분 회사에서 만약에 한 달에 비대면 결제로 삼천만 원을 결제할 수, 결제하고 싶다. 그러면 롯데카드로 전화를 해야 되겠죠. 전화를 하면 삼천만 원을 결제를 하고 싶은데 비대면 결제로, 비대면 결제라는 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용 승인을 통해서, 어, 결제를 하고 싶은데, 음, 즉 키인 승인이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여쭤보면 아마 분명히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어, 그 삼천만 원에 결제하고 싶은 금액의 몇 프로를 현금으로 담보로 잡아놔라. 이렇게 아마 롯데카드에서 얘기하지 않을까. 농협카드는 제가 물론 전환을 하지 않아, 전환을 해본 적은 아니, 없습니다. 근데 이제 농협카드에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다른 카드사들도 별반 다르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도 만약에 이제 오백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냥 오백만 원, 이번에 뭐 사백만 원을 이제 그, 어, 사백만 원을 이제 신용 승인을 통해서 비대면 결제를 했다. 그러면 다음 달에 또 한도가 살아납니다. 예. 매달 매달 한도가 오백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 한도를, 어, 한도를 좀 늘리고 싶다라고 한다면 카드사로 전화를 해서, 어, 요구 조건을 이야기하겠죠. 카드사에서 그 요구 조건을 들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전화 등록은요. 아까 전화 등록하고 신용 승인 가장 큰 차이점은 전화 등록은 승인번호를, 승인번호를 누르라고 하고, 여기는 신용 승인 같은 경우는 전화, 아, 뭐죠? 신용 승인은 승인번호를 누르라고 하지 않죠. 근데 전화 등록 한번 볼게요. 현대하고 하나는 이 번에서 하죠. 이 번을 누르면 카드 번호 입력해 볼게요. 자, 좀 다르죠. 카드 번호 입력한 다음에 유효기간을 누른 다음에, 자, 원거리 일자가 나오죠. 원거리 일자. 이게 잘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죠. 원거리 일자가 나옵니다. 여하튼. 자, 승인번호 누르라고 하죠. 승인번호 누르라고 합니다. 현대하고 하나는요. 승인번호를 보통 여덟 자리거든요. 이렇게 여덟 자리를 눌러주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너무 많네. 그죠? 그 다음 금액 입력하면 끝납니다. 그러면 승인번호를 어떻게 하냐면요. 현대카드나 또는 하나카드죠. 전화 등록은 현대카드, 하나카드, 홈, 어, 현대카드하고 하나카드로 전화를 해서 승인번호를 먼저 따는 겁니다. 현대카드로, 하나카드로, 현대카드나 하나카드 대표번호 전화해 보시면 알겠지만 카드사 그 대표번호로 전화를 해보면 크게 두 파트로 나뉘어져요. 일반 회원 코너가 있고, 어, 사업을 하는 체크기를 사용하는 그 가맹점이라고 하죠. 가맹점 코너가 있습니다. 그 가맹점 코너를 좀 다 잘 들어보면, 어, 거기에서 이제 그 승인번호를 내는 게 있어요. 그죠? 승인번호를 내는 그 코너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거기서 이제 뭐 멘트가 다 에이아르에스로 진행을 합니다. 멘트가 어떤 멘트가 나오냐면, 뭐 사업자 번호를, 귀하의 사업자 번호를 누르세요. 또는 귀하의 뭐 가맹점 번호, 즉 현대카드나 하나카드의 가맹점 번호를 누르세요. 막 그렇게 나옵니다. 어, 물론 가맹점 번호도 거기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모르신다고 한다면 가맹점 번호를 눌러준 다음에 또는 사업자 번호를 눌러주면, 예를 들면 장모님 치킨이니까 장모님, 장모님 치킨이 맞으면 일 번, 아니면 이 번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럼 일 번 눌러주시고 결제받을 카드의 카드, 결제받을 카드의 카드 번호를 눌러주세요. 그럼 눌러주면 되겠죠. 그 고객의 비대면 결제를 원하는 그 고객의 카드 번호를 눌러준 다음에 또 이제 에이아르에스가 얘기합니다. 유효기간 눌러주십시오. 유효기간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또 에이아르에스가 승인 금액을 눌러주십시오. 금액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유효기간 눌러주십시오. 눌러주면 되겠죠. 그러면 최종적으로 에이아르에스가 뭘 불러주냐면 승인번호 여덟 자리를 불러줍니다. 그렇게 현대하고 하나카드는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먼저 승인번호를 받는 다음에 일 번 누른다, 신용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 번 가서 등록을, 재등록을 하는 겁니다. 그 고객의 카드 번호를 눌러준 다음에요. 승인번호 이미 받아놨죠? 그 다음에 유효기간 눌러준 다음에요. 그 다음에 원거리 일자라는 게 뭐냐면요. 그 현대카드나 하나카드로 전화해서 승인번호를 받은 날짜가 언제냐 이거예요.
그렇죠? 승인번호를 오늘 받아놓고 내일 단말기에 등록하는 사람은 없겠죠. 승인번호를 받, 바로 받은 다음에, 승인번호를 받은 다음에 바로 체크기다 등록하는 거니까. 그죠? 원거리 일자라는 게 그런 겁니다. 승인번호를 받은 날짜가 언제냐? 승인번호 누르라고 하죠. 승인번호 여덟 자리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금액 이백오십만 원. 할부 개월수 일시불은 입력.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 등록, 현대하고 하나카드는 전화 등록하죠. 이 전화 등록은요, 한도를 이백구십만 원까지만 하십시오. 결제할 때. 만약에 고객님한테 삼백만 원을 결제받고 싶은 일이 있으시면, 뭐 예를 들면 뭐 이백만 원을 한번 결제하고 나머지 백만 원을 바로 이렇게 연달아서 결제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일 회 결제가 이백구십만 원 넘으면 안 돼요. 그 이유는 제가 여기서 말씀하기는 그렇고, 어, 이백구십만 원 이상 넘으면 안 됩니다. 이백구십만 원 넘으면 안 되고, 예를 들면 사백만 원 결제할 일 있다 그러면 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나누어서 이렇게 승인번호 받고 각각 승인번호, 승인, 각각 승인번호, 각각 승인, 승인번호를 받고 등록하면 되겠죠. 두 번 등록을 해야 되겠죠. 승인번호를 두 번 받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일 회, 일 회 그 한 번, 어, 결제받을 금액이 이백구십만 원 넘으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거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현대하고 하나는 그렇습니다. 근데, 어, 나머지 그 카드 현대하고 하나 빼고는, 어, 한도가 보통 그 한 달 월 한도가 오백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예, 오백 이상 넘으면 아마 결제가 안 될 겁니다. 오백만 원까지는 아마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물론 전화 등록도 아마 전화 등록도 월 한도가 오백일 겁니다. 월 한도가 오백인데 한 번 결제할 때 이백구십만 원 넘기지 말라는 거예요. 예, 넘기지 말라는 겁니다. 이백구십만 원 넘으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이백구십만 원, 사백만 원을 결제할 일이 있으면 뭐 삼백, 어, 이백구십만 원 한 번 그 가맹점 대표번호 전화해서 승인번호를 받은 다음에 등록을 하고, 그죠? 그 다음에 또, 어, 이백구십만 원 했으니까 뭐 나머지 백십만 원은 또 대표번호로 전화해서 승인번호를 받은 다음에 또 한 번 등록하고, 이렇게 두 번 나눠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백구십만 원 이상 넘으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아마 전화 등록도 한도가 오백 정도 될 겁니다. 월 한도가요. 한도를 늘리고 싶으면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카드사로. 그거는 저희 카드 단말기 업체에서 해주는 게 아니고 카드사하고 가맹점과의 어떤 그 관계이기 때문에 글로 전화하면 될 것 같습니다. 카드사로요. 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 그 이 신용 버튼을 눌러서 비대면 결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음, 그래서 특히 이제 금액이 큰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 경우 신용승인도 한도가 각각의 카드사들의, 각각의 카드사들의 한도가 오백 정도 될 것이다. 그 한도를 높이, 높이고 싶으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농협카드 같은 경우는 결제받을 금액에 뭐 사천만 원을 결제하고 싶다. 신용승인을 통해서요. 그러면 그 사천만 원에 뭐 이십 퍼센트, 그럼 팔백만 원 아닙니까? 팔백만 원을 담보로 아마 제공하라고 아마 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 비대면 결제는 위험하기 때문에요. 얼굴을 맞대고 하는 거래가 아니죠. 그래서 비대면 결제는 위험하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